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요즘 이재명 정부에 대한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죠. 지금 이제 명나라가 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명나라 황제에 대해 가지고 민심이 이 흉흉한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벌써부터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외교면 외교, 경제면 경제, 복지면 복지, 모든 것들에서 글쎄요, 이재명을 찍으신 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뭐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절반이 찍었으니까 이분들조차도 스멀스멀 이거는 좀 아닌데 싶은 지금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뭐 이따가 제가 이제 나토 회의에 가지 않기로 한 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특히나 이제 그 경제 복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돈 뿌리는 거, 이거 지금 비판이 엄청납니다. 대한민국 지금 이제 국가 부채가 한 천삼백조 이거 가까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다른 나라에 비해 가지고 재정 건전성이 대한민국이 조금 좋기는 좋아요. 그런데 미국이 돈 찍어내는 것처럼 우리가 찍어낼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원화는 뭐가 아니기 때문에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십만 원권 가지고 가가지고 어디 뭐 다른 외국의 은행 가가지고 이거 바꿔주세요 해보세요. 이 뭔데? 이렇게 생각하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대한민국 같이 기축통화가 아닌 나라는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런데 재정 건전성이 조금 좋으니까 돈을 갖다가 뿌리겠다. 근데 뿌리는 것도 그냥 뿌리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한테 십오만 원만 이렇게 뿌려가지고 돈 막 십조 가까이 써버리고 거기에다가 빚까지 탕감해준대. 미쳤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가운데 몇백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 칠천만 원 이하였나요? 그럼 뭐 칠 년 동안 오천만 원 이하였나? 그런 빚을 갖다가 다 탕감해준대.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분노가 지금 사람들이 크거든요. 아니 나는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알바하고 수십 개 알바를 해가지고 겨우겨우 돈 갚아가지고 이자 지금 갚아나가고 있는데 나는 뭐하러 갚았냐. 찢재명 찍은 사람들 중에는 지금 손을 찢어버리고 싶다는 너무 좀 과격한 표현인 것 같고, 이재명을 찢어야 되나요? 뭐 그렇게 찢어버리고 싶다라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번에 이재명이가 최악의 악수를 뒀는데 그게 바로 뭐였습니까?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지 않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사유를 보니까 지금 이재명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중동의 정세 등을 고려했다라는 것인데, 아시는 바처럼 이란과 이스라엘 지금 심각한 상태죠. 그렇죠? 왜 이거 지금 전쟁이 발발한 겁니까? 이란이 핵무기를 가질 수 있다 수준이 아니라 사실상 지금 쓸 수 있다까지 갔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거는 대화로 지금 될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어, 전격적인 이제 공격까지 이루어진 것이고, 미국 또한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최대한 중동 이슈가 커지면 커질수록 트럼프도 정치적으로 좋지 않거든요. 자기 스스로가 뭐 오바마가 됐거나 아 이제 그 다 그렇게 비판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바이든 같은 경우도 중동 전쟁을 갖다가 발발시켰다 이렇게 비판했는데 본인 스스로가 참전하는 것도 그렇게 뭐 모양새가 좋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이 핵무기를 사실상 가졌다라고 하는 정도까지 되다 보니까 미국 또한 전격적으로 참전하게 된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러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일원으로서 대한민국 어디 편을 들어야 되는 건가요? 당연히 이스라엘이죠. 어떻게 이란 편을 들 수가 있습니까? 친중 친러라고 하는 이란 편을 어떻게 들 수 있나요? 나토 회원국 가운데 지금 친중 친러 국가로 분류되는 나라가 몇 나라나 있습니까? 압도적인 구십팔 퍼센트가 넘는 모든 나라들이 친미 친일 국가들이에요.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기 때문에 중동 정세가 심화가 되면 심화가 될수록 이재명은 나토 정상회의에 갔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했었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삼 년 연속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을 했죠. 이번에 중동 이거 이슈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참석한다라 그래가지고 둥-, 중동 전쟁이 무슨 뭐 더 심화가 되는 겁니까? 우리가 무슨 뭐 이란을 갖다 폭격합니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가 안 가겠다라고 한 이유는 자기가 뭐기 때문에 친중 친러 국가라는 것을 선포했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대통령실에서 다음과 같은 대변인 논평이 유월 십삼일에 나왔었어요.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해 가지고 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이란에 대한 공격, 이렇게 규정했던 게 이재명 정부입니다. 끝난 거 아닌가요? 이미 전 세계 국가들이 봤었을 때 대한민국 어느 쪽으로 쏠리고 있는 거예요? 친중 친러 쪽으로 쏠리고 있다라는 게 이거를 통해서도 나타나는 것이고, 이번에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도 그래가지고 개망신을 당했던 겁니다. 관람하러 갔던 거, 사실상 참관하러 갔다라는 게 이번에 이재명의 모습 아니었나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모들이 나토 정상회의의 참석과 장점, 참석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서 보고했는데 단점이 뭐였다라는 거예요. 중동 전쟁이 확산하면은 유가와 환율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인데 미친 인간인 거예요. 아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이 나토 정상회의에 간다, 간다라 그래서 중동 전쟁이 지금 심화가 됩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무슨 뭐 폭격하나요? 우리나라가 지금 핵시설을 갖다가 폭격합니까? 나토 정상회의에 간다라는 거는 상징적인 행위인 겁니다. 외교적인 행위인 거예요. 우리는 친중 친러 쪽에 서 있지 않다. 우리는 지금 친미 친일 쪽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지한다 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는 것인데, 이게 지금 사유로 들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사유가 없는 겁니다. 이미 개소리니까 없는 소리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진짜 속마음은 뭐겠어요? 김현과 추미애 같은 애들이 대신 얘기해 주는 것이죠. 뭐라는 겁니까? 미국을 지금 비판하고 싶은 거예요. 미국 너네가 뭔데 국제법을 갖다가 어겨가면서 이란을 갖다 폭격하냐. 추미애 뭐라고 합니까? 핵무기 지금 없지 않냐. 미친 여잔 거예요. 핵무기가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립니까 그러면? 핵무기가 만들어지면 끝인데, 핵무기가 만들어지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이지. 그 전에 조치를 취한 거를 갖다가 공격이라고 규정하고 추미애는 예방이죠 그거는.
북한에 대한 인식도 얘네들이 똑같지 않겠습니까? 북한이 핵무기 만들겠다라고 했었을 때 사실상 지금 제일 두려워 떨고 있는 게 김정은일 거거든요. 야, 이것 봐봐라. 이란에 대해서 지금 진짜로 이렇게 공격까지 한다고? 우리도 진짜 이거 자칫 잘못했다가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을 건데 제일 두려움에 떨고 있을 텐데 그때도 추미애나 김현이나 이재명 튀어나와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직 지금 핵무기 없지 않아? 이런 인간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이끌어간다고요? 이런 인간들한테 표를 갖다가 절반이 준다고요? 저는 지금 명나라 취하에 그 진짜 명나라, 명나라 취하의 조선시대랑 별반 다를 게 없다라고 봅니다. 이 의식 구조 자체가 얘네들은 그때랑 똑같은 거예요. 중국에 실시하고 중국에 엎드려 절하는 그 인식이 지금 여전히 이어지는 겁니다. 지 세븐에서 이재명이 개망신 당했죠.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뭐였습니까? 나토 정상회의였습니다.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기사가 나왔어요. 이재명 불참 결정했는데 트럼프가 뭐를 준비하고 있었다? 한국, 일본, 호주와 특별회의를 조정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나토 정상회의에 맞춰서 일본, 한국, 호주, 뉴질랜드 정상급을 초청한 특별회의 개최를 조정하고 있었다. 사실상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기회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갖다가 나토 정상회의를 통해 가지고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인데 트럼프 또한 마찬가지로 이 구조가 딱 맞죠. 자기가 지금 중동에다가 이런 식으로 한 게 미국 내에서는 당연히 비판받을 수 있을 겁니다. 미국 내도 이상한 애들 많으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바이든 비판하고 내가 지금 오바마 비판했던 거 똑같이 비판받는데 호주, 일본, 한국 너네들이 내 편 좀 들어줘 라고 해야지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지는 것이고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외교인 거예요. 근데 이 무식한 인간들이 저 지금 맨날 운동권도 아닌 것들 아닙니까? 저것들은 뭐 하는 것들이에요 도대체. 성남에서 그냥 사또같이 살았던 그런 인간들이 뭘 안다고 도대체. 댓글 반응이 지금 어떻습니까? 쪽팔린다가 압도적 다수입니다. 외교는 초장부터 지금 참사만 이어지고 있다. 근데 이재명은 지금 뭐 하느라 바빠요? 시장통 가가지고 분식 먹으라 바쁩니다. 제가 진짜 역겨움을 느끼고 정말 제가 처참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문재인 때랑 지금 뭐가 다릅니까? 정상회의 가가지고 꾸벅꾸벅 졸기나 하고 대화도 제대로 못하고 뭐 시공간이 외각, 왜곡이 되는 것인지 다른 정상들은 문재인 곁으로 오지도 않고 이재명은 이번에 더 했잖아요. 심지어 문재인은 초청국 자격으로 초청이 됐지만 이재명 같은 경우는 참관국 자격으로 초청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뭐 하는 거예요? 시장 가가지고 분식이나 처먹고 앉아있어. 그리고 그거를 무슨 대단한 서민적인 행보인 것처럼 지금 대변인 나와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주가 올랐으니 떡볶이 먹자. 방문 일정 없었는데 분식집 간 이재명 대통령 가가지고 뭐 먹었는지 부추전, 고추튀김, 떡볶이 하나하나 다 나열하고 있다고. 미친 인간 아니냐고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이란과 이스라엘 이 전쟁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가? 어떻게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미국한테 우리가 <coughs> 메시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가? 이거를 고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재명 정부는 뭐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가가지고 부추전과 고추튀김과 떡볶이랑 순대랑 이런 걸 먹었다는 걸 하나하나 대변인이 나열하고 앉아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 절반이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수준입니다. 비극이죠. 조선은 여전히 멸망하지 않았나 봐요. 조선은 여전히 남아있고 조선인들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이 인식 구조가 마팅이 가 있는지, 국민들 절반도 맛이 가 있는 거고 그 결과가 지금 우리가 마주하는 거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